지금 이거를 보시면은 이벤트가 엄청 많거든요. 이 영원 구매 이벤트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고, 그 다음에 지금 하고 있는 분들은 이 스킨 때문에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에픽 스킨 교환 많이 하더라고. 그래서 이 에픽 스킨은 여러분들 챔피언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공유가 두 명까지 돼요. 그러니까 내가 사고 구, 공유 두 명 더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 포함 세 명이 살 수 있는 거야. 에픽 스킨도 마찬가지고, 만에 하나 진짜 운이 좋아가지고 레전드 스킨이 뜬다고 해도 나도 사고 두 명 공유해줘서 세 명까지 사는 해자 이벤트. 예, 지금 십일 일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십일 일. 이거 이 주 연장했는데 십일 일 남은 거야. 원래 이거 한 달 동안 하고 있었는데 연장을 더 해줬어. 그 다음에 이거, 어, 양옥환 이것도 지금 무료로 뿌리고 있죠. 전 이미 샀습니다. 지금 런칭 일 개월 기념 더블 페스티벌 이것도 하고 있어가지고 두 배씩 지금 경험치도 포함해가지고 주고 있죠. 근데 이게 하루에 다섯 번밖에 못하는 것 같아. 하루에 다섯 번밖에 못하고 이틀 동안 하는 것 같거든요. 이십 일에서 이십일 일까지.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캐시도 뿌리고, 그죠? 천 캐시. 한정 캐시기는 한데 이 천 캐시로 해가지고 살 수 있는 스킨이 엄청나게 많아. 여러분들 여기 상점에 여기 에픽 스킨부터 해가지고 저는 이미 사가지고 안 보이기는 한데 이런 거 있죠. 적인 걸 타임워리어, 이거 레전드 스킨, 이것도 한정 캐시로 살 수 있어. 이러고 이 손책 이것도 그렇고 말이 안 된다니까. 그래가지고 이것도 이제 꼭 받으세요. 근데 기간이 생각보다 길어. 어, 삼십 일 동안 하는 거라서 천천히 받으셔도 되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거 받으면은 좋으니까. 팔월 십팔 일까지 하거든요. 진짜 해자야. 이벤트가 그냥 장난이 아니야. 런칭 한 달 됐다고 이벤트를, 이런 이벤트를 하고 있다니까. 그리고 이제 이것도 있죠. 지금 보면은 이거 오직 일 캐시로 스킨 백 퍼센트 획득 가능, 이것도 있어요. 전 이미 사가지고 못 보여드리고, 이거 구매하기 누르면은 들어가서 살 수 있거든요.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이십일에서 이십일 일 에픽 스킨 이거 양옥환 받으셨죠? 이거 오늘 못 받은 사람, 못 받을 수가 없긴 해. <laughs> 솔직히 로그인만 하면 주니까. 이거, 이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오, 오늘이랑 내일 로그인 하면은 에픽 스킨이랑 이거 칠 일 체험권, 전체 상점 판매 스킨 체험 카드 백팔 개 모든 스킨 다 쓸 수 있대요. 말도 안 되는데? 근데 이거는?
그 다음에 이거 전체 영웅 체험카드 이것도 칠 일 동안 이거 세 개를 한 방에 주는구나, 로그인하면은. 그리고 저는 저거 영원 구매 reroll 십 회권 좀 받아서 이미 썼고, 그리고 이제 이것도 있습니다. 매일 육십 캐시 충전을 하면은 이제 한정 캐시로 육십 개를 추가로 준다. 예, 이것도 있고, 아직도 이벤트가 더 있어. 이거 말고 여러분들 여기 말고 이 차가 더 있어요. 이 차 한 번 더 있어. 이십칠 일에서 이십팔 일에 신챔프 아그란 무료로 주고, 원래 보통은 신챔프를 사야 되는데 무료로 준대요. 무료로 주고 그 다음에 이십칠 일에 한 번 더 저 십 회 리롤권 한 번 더 주네. 영원 구매. 그 다음에 칠월 이십칠 일부터 팔월 십육 일 스킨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저 세 개 공짜로 주고, 이십오 일날 업데이트 하네요. 또 업데이트하고 저 더블 이벤트는 이십칠 일, 이십팔 일 한 번 더 하네 저때. 그러니까 진짜 시작하려면 지금 하셔야 돼요. 망설이지 마. 일단 조금씩이라도 해. 하루에 세 판씩이라도 해가지고 이거 다 받아가야 돼. 예? 개꿀이잖아. 이거 그냥 놓쳐? 어? 그냥 뭐 안 해도 그냥 주는 건데? 이거를? 야, 안 하면 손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안 하면 개손해예요, 진짜. 그냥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뿌리는 게 그 가치가 있잖아요. 거의 한 만 이천 캐시 정도. 어? 대략 이만 캐시 정도의 보상을 그냥 뿌리는 거야. 이만 캐시면 얼마인 줄 알아? 이걸로 볼까요? 이만 캐시면은 한 삼십만 원? 여러분들 결제로 했을 때? 현금 결제로 했을 때 삼십만 원 정도. 저 사천 캐시에 칠만 삼천 원이잖아. 그러면은 십오만 원에 팔천 캐시고 만 육천이면은 이제 삼십만 원이잖아요. 한 삼십만 원 정도 그냥 공짜로 뿌리는 거야. 네이버에 아너오브킹즈 검색을 하시면 여러분들 그 아너오브킹즈 네이버 라운지가 있거든요. 이제 거기에서 이런 이벤트도 있으니까 이거 보고서 가서 하시면은 예, 추첨을 통해서 구글 기프트 카드 일만 원권 준다고 하니까 이것도 이벤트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너오브킹즈에서 여러분들 만나게 되어 반갑다는 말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구 년 전 오, 일 개월 전에 드디어 아너오브킹즈가 소환사 여러분들께 만날 수 있게 되었다. 벌써 근데 한 달이 됐네? 전세계 소환사들에게서 온 피드백 받았고, 앞으로도 여러분들 목소리 귀를 기울여서 아너오브킹즈를 전세계에 자리 잡을 수 있는 훌륭한. 이게 중국에서는 이게 매출이 일 등이거든. 인기가 엄청 많아. 많은 지지와 사랑에 항상 감사의 마음을 품고 있으며 이런 만남에 대한 감사의 뜻을 표현하고 하자는 의미로 큰 선물. 와. 아, 근데 이, 나, 저는 이렇게 많이 뿌리는 그 모바일 에이오에스는 처음 봤어요. 예, 이게 왕자영요고, 이제 왕자영요를 이제 글로벌로 출시를 한 게 아너오브킹즈거든요. 근데 원래 글로벌 버전이 따로 나왔던 게 펜타스톰인데, 펜타스톰은 한국 서버가 종료를 하고 섭종을 하고 이제 아너오브킹즈가 새로 나왔죠. 그래도 보면은 여러분들 그 진짜 운영자분이랑 소통이 진짜 빨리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뭐 손빈 버그 이것도 지금 여쭤보긴 했는데 그 실시간 소통이 돼요. 주말에는 어쩔 수 없기는 한데 평일에는 소통도 잘 되고, 나 이렇게 소통 잘 되는 게임 처음 봤어. 자, 하실 분들 들어오시오. 방번호는 구일칠칠. 신스킨도 써볼 겸 해가지고 한번. 그리고 그 쿠폰 못 보신 분들 이겁니다. 쿠폰 둔황, 둔황 쿠폰. 저 아마 신스킨일 거야. 전 아직 써보진 않았는데. <laughs> 예, 이거 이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양혹한 스킨 천상의 무희
I'll look at Crescent Spring and be back.
스킨으로 간다. 근데 모바일 AOS 게임이 그 정도로 인기가 많은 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긴 해. 아, 저 한국에서도 인기 많았으면 좋겠다. 진짜 나 그거는 너무 부럽다. 막 대만이나 태국이나 막 베트남이나 뭐 중국이나 이런 거 보면은 모바일 에이오에스가 인기가 많은 게 너무 신기해. 한국에서는 인기가 너무 없어.
그니까 아, 재미 진짜 재밌기는 한데. 뭐야, 한국 사람이 두 명이나 했네? 우리 오인큐인데?
Welcome to Honor of Kings. Enemy minions will arrive in five seconds.
뭐야, 잠깐만.
I trained ten years for this match.
Everyone is a part of history.
이거 뭐야? 어? 전환도 있어? 이거 처음 보는데 이거는?
Retreat from the marker.
The past is in the wind.
Assemble! Assemble! First blood. You have slain an enemy.
I see you by the colors you left behind.
모드 변경할 일이 있나?
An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변경 한번 해볼까? 아, 이렇게.
The past is in the wind.
아, 까비.
You have slain an enemy.
죽여, 죽여, 죽여.
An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안 돼!
You have been slain.
아, 나 궁, 아니, 구, 궁을 눌러야 되는데 뭘 누르고 있는 거야?
An enemy has been slain.
잘못 눌렀어. 전환을 눌러버렸어.
I see you by the colors you left behind.
궁을 눌렀어야 되는데. 아, 이게 스킬이 네 개여가지고 헷갈리네.
Is in the wind.
An enemy has been slain.
The past is in the wind.
An ally has been slain.
빠라라랑.
Once things fade, they become eternal.
죽나? 제발.
An ally has been slain.
가는 중, 가는 중.
You have slain an enemy.
죽어라! 이놈 녀석아. 죽여 그냥. 아 근데 여기 뭐야, 여기 얼갑에 공격력 붙어 있어가지고 뭔가 가기가 좀 그래. 아이템
Killing spree.
쿠폰 끝나고 입력하는 곳 알려드릴게요.
The Overlord and Tyrant have spawned. Tower shields have been shattered. Catapults moving out.
어? 뭐? 졌어?
The past is in the wind.
Rampage.
응?
The past is in the wind.
An enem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The past is in the wind.
으아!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싹 궁 찍었어야 되는데. 궁. 궁 이름을 찍고 그 다음에 이거
An ally has been slain. Unstoppable. Shut down.
Is in the wind. Once things fade, they become eternal.
그냥 이게 쓰기만 해도 일단 데미지가 들어가는구나. 확인.
The past is in the wind.
어떠냐?
An enemy has been slain. Killing spree. An ally has been slain.
음, 궁 있어.
An enemy has been slain.
꺼지시고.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오, 생각보다 괜찮을지도? 아, 이렇게 heal도 한 번씩 채우고.
Is a part
아, heal량이 엄청나네.
is in the wind.
An enemy has been slain.
이렇게 유지력도 채우면서 하면 되겠는데? 나한테도 heal이 되니까. 괜찮은데? heal량 봐라.
An ally has been slain. They tried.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Rampage. Double kill. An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바꿔서 heal 주고. 어, 하는 법 알았어. 감 잡았어. 이걸로 이제 유지력 채우고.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피 다 차면 이제 또 공격 모드로 변화, 변신시켜가지고. 아이고, 궁 찍었어.
An enemy has been slain.
아, 뭐야. 아, 이거 헷갈려. 아, 이게 위치가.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Killing spree. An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Is in the wind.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heal 줄게, heal 줄게, heal 줄게, heal 줄게.
Ace.
아, minion에도 heal이 들어가요? 뭐야, 이건 좀 충격인가?
Retreat! Everyone is a part of history.
방금 minion한테 heal 들어갔잖아. 예, 파란색이 deal이고 초록색이 heal인데 minion한테도 heal 들어갔는데?
The past is in the wind.
맞아?
The past is in the wind. The past is in the wind.
Godlike.
Clay my soul.
Rampage.
와.
The past is in the wind.
와, 저게
Rampage.
어차피 중요한 건 지금 이게 아니야. 어차피 십 초 나오, 십 초 뒤에 나오는 게 진짜야.
Once things fade, they become eternal.
The Overlord and Tyrant have been enhanced. Cannons moving out.
나 혼자 먹어지나 이거? 안 될 것 같아.
I see you by the colors you left.
Unstoppable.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Double kill. Legendary. An enemy has been slain.
힐 줄게, heal 줄게. 와, heal 진짜 야무지다. heal량 봐라. 유지력이 또라이인데 이거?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골린까지 있으니까 heal이 계속 차는데요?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풀피인데?
Legendary. Ace.
와, 미쳤다. heal량 봐. 예, 쿠폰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Victory.
근데 이제 궁 위치에 저거 변신하는 게 모드 바꾸는 게 가 있어가지고 살짝 헷갈리긴 한다.
A sound that rises and
음, 좋은데?